2023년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2023년 부동산 시장은 아마도 97년 IMF 이후로 가장 최악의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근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미국에서 이제 금리를 2023년까지 내리지 않겠다라고 했고 최종 금리가 지금 이제 5% 초반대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심지어는 뭐 6%, 뭐 가장 상단은 7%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은 올해보다 금리가 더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자 부담은 지금보다 내년이 더 안 좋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시장의 하락이 부동산 관련 기업들과 금융회사에 악영향을 미치는 게 올해 이제 가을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게 청약이 사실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미분양이 얼마나 쌓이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뭔가가 지금 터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미루어 짐작에 보았을 때는 청약 시장이 지금 둔촌주공만 보더라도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청약 경쟁률이 10대 1 정도 나오면 미분양이 30% 정도 나오는 게 업계 통설이에요.
네.
자, 근데 이건 10대 1도 훨씬 안 되잖아요. 자, 그렇다면 미분양이 30% 이상 나올 수도 있다.
둔촌주공이요.
둔촌주공이 내년 1월 3일부터 17일까지가 계약이 되고요.
내년 1월인가요? 그게? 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둔촌주공이 사업을 진행을 할 때 12% 단기 대출을 받아서 지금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대출이 7,200억 원이 조금 넘어요. 근데 이게 만기가 언제냐면 내년 1월 19일입니다. 계약 기간이 끝나고 바로 다다음 날이에요.
그러니까 분양 그게 끝나고선 다음날 돈 갚아야 된다는 얘기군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미분양이 만약에 이렇게 속출을 하게 되면 그 돈을 어떻게 갚을 수 있냐라는 거죠. 그리고 갚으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돈, 그러니까 계약을 받으면 계약금이 들어올 거잖아요. 이 돈으로 갚든가 아니면 또다시 어디서 대출을 끌어와서 지금 상환을 해야 되는데 지금 둔촌주공마저 지금 이런 얼어붙고 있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만큼 상당히 안 좋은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칫하면은 둔촌주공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PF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거든요. 일부 건설사들 같은 경우는 이미 좀 위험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신용등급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근데 만약에 이런 둔촌주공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그래도 가장 좋고 둔촌주공은 지금 같은 시점에서도 잘 될 거라고 예상하는 이거마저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나머지 사업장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머지 사업장은 훨씬 더 심각해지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부동산의 하락이 부동산 관련한 기업들과 금융회사에 엄청난 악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게 저는 내년 한 1, 2분기 어느 즈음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안 그래도 지금 얼어붙어 있는 한국 경제를 좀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몰아갈 수 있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사람들의 어떤 이런 심리가 완전히 얼어붙으면서 2023년에 부동산 시장은 IMF 이후로 지금 몇십 년 만에 가장 최악의 한 해가 될 가능성이 꽤 보여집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일단 처음 말씀해 주신 건 둔촌주공발 금융위기 우려죠.
네. 금융 위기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PF 시장이 이제 훨씬 더 지금 안 좋아지는 거죠.
금융위기까지 이제 네. 그런 얘기를 하나 해주셔서 이제 건설사들이나 뭐 금융회사들이 힘들어질 우려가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 그런 일이 생기면 당연히 아파트나 이런 집값도 더 빠르게 떨어질 우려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와 더불어서 이제 한국의 경제 전체의 펀더멘탈이 좋으면 모르는데 지금 이제 수출의 데이터를 보게 되면 수출이 지금 하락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로 얼마 전 나온 데이터로는 지금 14%가 하락을 한 걸로 나옵니다. 근데 내년에 수출이 그럼 어떨까요? 내년에 수출은 지금 또 지금 더 안 좋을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경제의 어떤 펀더멘탈 체력 자체가 이런 약한 상황에서 그런 일들까지 발생을 하고 금리가 여전히 지금보다 더 높은 상태가 유지가 된다라면 2022년의 하반기가 지금 상당히 하락세가 가팔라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더 가파른 하락이 나타날 수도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레고랜드에서 비롯됐던 그 위기는 요즘에는 좀 잦아든 건가요? 상황이 어떻습니까? 뭐 수면 아래로 일단 내려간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그렇죠. 일단은 뭐 정부에서 급한 불은 끈 걸로 보여집니다.
네.
자, 근데 문제는 급하게 지금 꺼야 되는 불들이 계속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가장 문제는 이제 미분양인데, 그래서 미분양 추이를 봐야 됩니다.
네.
미분양이 만약에 이제 급속도로 지금 최근에 좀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미분양이 더 늘어나게 되면은 안 그래도 지금 일부 약한 고리들부터 지금 무너지고 있잖아요. 근데 미분양이 늘어나게 된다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재고는 쌓이는데 물건이 팔리지 않아서 돈이 안 들어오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서 일단 미분양이 추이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제 가장 지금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이 둔촌주공이 과연 계약률이 어떻게 될지 내년 초에, 그래서 이 7천억 원이 넘는 엄청난 이 돈을 과연 갚을 수 있을지 없을지, 이게 아마 1월 달에 굉장히 중요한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어떤 향방을 가름짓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역별로 보시면 내년 집값이 뭐 수도권과 전국의 주요 시군구 어떻게 될 거다라고 전망을 하십니까? 지금 가격을 좀 보면서 저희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네. 요걸 이제 데이터를 이제 연간이랑 분기로 좀 바꿨는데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수도권에서는 지금 인천의 지난 1년 동안의 하락세가 가장 큽니다.
네.
그리고 경기도가 크고요. 서울이 제일 그나마 좀 양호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충남, 충북, 그리고 굉장히 하락폭이 큰 곳이 지금 이제 세종과 대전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이제 전북은 좀 괜찮고 광주도 이제 막 하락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남 지역도 이제 하락폭이 한 1년 하락세가 한 4% 가까이 좀 되고요.
지금 이게 1년 기준이죠.
네, 요 위에 게 1년이고 밑에 게 이제 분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연간과 분기의 가격 증감률을 한 번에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요.
네.
대구 같은 경우는 지난 1년 동안 8% 조금 넘게 하락을 했고요.
네.
울산, 부산이 한 4, 5% 정도.
네.
네. 그리고 경북도 한 1% 좀 넘게 하락을 했고요. 그나마 이제 강원도 같은 경우는 연간 기준으로는 이제 아직 플러스로 나오고 있는데 분기로는 지금 하락인 걸로 봐서, 예, 그래서 좀 일부 지방 지역들이 그나마 이제 좀 상승을 하다가 이제 하락세로 접어든 거는 이제 하반기 들어서부터 이렇게 접어들고 있고, 이 중에서 그러면 내년에 하락세가 어디에서 가장 클 거냐라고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입주 물량을 좀 봐야 되는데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입주 물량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떨어지기 시작했네요. 네. 네.
안 그래도 분위기가 안 좋아서 떨어지고 있는데 만약 여기 입주 물량까지 있다.
네.
그러면 이제 완전 엎친 데 덮친 격이죠.
네.
거기가 어디냐면 인천이고요.
인천이요. 네.
네, 그래서 인천이 이제 한 10% 정도 하락을 했는데 내년에도 인천은 요거 이상으로 아마 하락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근거는 공급 물량.
입주 물량이 너무 많습니다.
네.
많아도 많아도 너무 많아요. 요 데이터가 이제 인천의 입주 물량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2022년이고 내년이 이제 2023년에도 4만 세대가 넘는 엄청난 물량.
네. 오른쪽에 있는 표죠, 지금? 네.
네네, 오른쪽에 있는 표고요. 그래서 입주 물량이 지금 2년 연속 굉장히 많고 24년, 25년에도 또 입주 물량이 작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인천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입주 물량이 많아서 내년 올해도 뭐 송도 같은 경우가 지금 하락세가 굉장히 거셌잖아요.
네, 언론에 제일 많이 나오는 곳 중에 하나죠.
네네네.
네.
근데 이제 내년에가 하락세가 아마 더 거세질 수 있습니다.
인천은 일단 지금 금리 이런 모든 제반 사항에다가 공급 물량까지 겹치면서 내년에 가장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곳이다라고 해주셨고, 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대구 같은 경우도 이제 올해 하락세가 상당히 이제 큰 지역 중에 하나인데 대구도 인천 이상으로 지금 걱정되는 지역입니다.
대구요. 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요게 이제 파란색까지가 올해인데 내년 2023년에는 3만 4천 세대 정도가 예상이 되어 있어요.
자, 볼까요? 네. 네.
그러니까 지난 23년 동안 이렇게 많은 입주 물량이 없었거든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20몇 년 만에 지금 가장 많은 입주 물량이 내년에 들어오게 되고, 근데 내년만 그런 게 아니라 24년, 25년까지도 입주 물량이 많아요.
그러니까 대구는 앞으로 향후 3년 정도가 계속 입주 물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마 대구 부동산 시장이 다시 바닥을 찍고 상수로 터닝하기까지는 상당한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일단 인천과 대구 얘기를 해주셨고 이제 서울을 좀 지역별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네.
서울은 지역별로 어떨지도 관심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네. 올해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강남 쪽 하락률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다른 지역보다 좀 양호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아마 내년에는 강남 지역도 하락세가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바로 이제 강남 지역에 앞으로 2년 동안 쏟아지는 또 입주 물량입니다. 그동안 강남에 사실 입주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내년과 내후년에는 12,000세대가 넘는 상당히 많은 입주 물량이 들어와요.
강남이에요. 네.
강남에요. 근데 불과 이제 얼마 전에도 나온 기사지만 이제 실제로 입주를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통상적으로 잔금을 그동안 상승 기간에 치렀던 방법은 이제 전세를 받고 내 돈을 합해서 잔금을 치렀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강남도 전세가 뚝뚝 떨어지고 있죠, 지금. 그런데 만약에 입주 물량까지 많아지게 되면 강남의 전세는 아마 더 떨어질 겁니다. 그럼 이제 잔금을 치르셔야 되는 분들이 이 잔금을 치르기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네, 그래서 과연 내년에 지금 내년부터 이제 강남권에서 지금 입주가 되는 이런 물량들을 과연 어떻게 또 소화를 해낼지가 관건인데 아마도 그래서 내년에는 강남권에서도 하락이 꽤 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강남 상황 어떤가요? 올해 들어서 강남도 떨어지기는 계속 떨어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네. 네, 네. 자, 이제 강남 같은 경우도 보시면, 올해 한 중순부터 올해 6월, 7월 이후로 이제 보시는 것처럼 매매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강남구군요. 지금 이 표는.
네, 요게 이제 강남구고요.
네.
자, 그다음에 전세 가격도 올해 이제 한 8월, 9월 이후로 그 전까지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락세가 가파르진 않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하락세가 상당히 좀 가팔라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강남도 그동안 잘 버티다가 올해 중순 지나고 나서부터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반 하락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강남에 이제 한번 실제적으로 대규모 단지로 한번 들어가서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강남 쪽에서 유명한 아파트가 이제 반포자이가 있는데요.
네.
반포자이의 이제 매매가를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지난 6개월 동안 이 호가가 13.8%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보시면 불과 이제 한 7월 달만 하더라도 최저 호가가 34억 8천, 그러니까 35억 정도 됐어요. 근데 지금 얼마냐면 30억입니다. 7월 달 이후로 지금 5억이 떨어진 거죠.
한강변 아파트들은 어떤가요?
아, 네.
그 근처에 있는.
한강변 아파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가장 뭐 평당 가격이 비싸다라고 기사가 가장 많이 나왔던 곳이긴 한데요.
네. 자, 일단 반포의 아크로 리버파크를 좀 보도록 하겠고요.
네.
예, 아크로 리버파크 같은 경우는 지금 6개월 동안 5% 정도, 하방 경직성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이죠.
그러네요. 근데 이제 빠지는 속도는 이제 슬슬 붙기 시작한 것처럼 보이기는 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프상으로는.
근데 이제 보시면 전세가 어떻죠?
네.
아크로 리버파크 매매가는 지금 6개월 동안 5% 정도밖에 안 빠졌는데 지금 전세는 데이터에서 보시는 것처럼 30%가 빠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실제 사용가치 전세 가격이 이렇게 뒤를 받쳐주지 못하다라는 거는 매매 가격도 더 이 전세가가 떨어진 거 비슷한 만큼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건데 아직은 그나마 공급 물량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내년부터 2년 동안 이제 강남권의 공급 물량이 상당히 이제 많이 들어오게 되면 가격이 이제 다른 지역과 비슷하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다른 지역도 좀 살펴볼까요?
네.
그러면 어디로 가볼까요? 노도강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대표 이제 지역이 이제 노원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미 이제 한 21년 11월 달에 고점을 찍고 서서히 하락을 하다가 최근에 이제 한 7월 달부터 이제 하락세가 굉장히 가팔라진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네. 네. 네.
이쪽에 이제 대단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요 이제 대장 아파트라고 적혀 있는 창동 주공 19단지. 요게 이제 세대수가 이제 거의 1800세대 정도 되는 상당히 큰 아파트인데요. 최근 6개월 동안 이제 매매가의 호가가 24% 정도 떨어졌고요. 1년 동안 한 12% 정도.
네. 12%.
네. 그래서 지금 올해 뭐 한 7월 달만 하더라도 이제 호가가 이제 3억 7천 정도 지금 29평 기준으로 했었는데 지금 이제 벌써 2억 8천까지 지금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아, 네.
네.
그러네요. 이제 데이터상으로는 눈에 띄게 하락세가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그 다음에는 저희 강동구 둔촌주공 있는 강동구 쪽이 요즘에 많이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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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뭐 헬리오시티랑 비교해서 요즘에 뭐 아파트 가격들이 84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온 국민이 보는 뉴스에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곳은 어떤 상황인지 한번 짚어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헬리오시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매매가를 보시면 지난 6개월 동안 15.8%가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최저고가가 19억이었는데 지금은 16억까지 지금 하락을 했죠.
이게 저희가 매주 방송을 할 때마다 1억씩 빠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일주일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락세가 굉장히 지금 가팔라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둔촌주공이 옵션까지 하면 지금 14억 정도 되거든요.
예. 분양가가요?
예, 분양가가.
네네. 네.
근데 지금 그 옆에 있는 헬리오시티가 비교가 많이 되는데 얘가 지금 19억에서 16억까지 지금 불과 몇 개월 사이에 떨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16억에서 앞으로 또 한 6개월 사이에 3억이 떨어지면 13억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둔촌주공은 입주가 2025년 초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2년이라는 넘는 기간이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이 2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만약에 지금 같은 속도로 계속 떨어진다라면 그 분양가가 만만치 않은 분양가가 되는 거죠.
예. 또 그리고 서울의 다른 지역 어디 살펴볼 만한 데가 어디 있을까요?
목동 7단지 같은 경우는 7단지도 굉장히 많이 빠졌네요.
네.
7단지도 지금 호가가 올해 7월 달만 해도 20억이었는데 최저 호가가 지금 16억까지 떨어져서 이게
급매물들이 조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걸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가 워낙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는 좀 뭔가 사정이 안 좋으신 분들부터 이렇게 급매로 내놓는 이런 상황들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